행복한 정시 기도 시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요 전도자 맞습니까? 전도자라면 이미 받은 게 있어요. 땅끝까지 증인이 되게 하리라. 그 증인이 언제 될 거냐, 언제 어디서 될 거냐 기대해 볼 만하잖아요. 얼마나 재밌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문제가 큰 응답으로 온다. 그건 문제가 아니죠. 축복이죠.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로 우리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곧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예, 심각한 풍랑을 만났어요. 바울이 많은 환난을 당했지만 이렇게 엄청난 풍랑, 환난을 당해본 적이 없어요. 배가 다 깨지고 이백칠십육 명이 다 죽음을, 죽음, 이 죽음 앞에 섰다고 서버렸고 모든 재산 다 바다에다 버려버렸고 배에 있는 기구 다 버려버렸고 살 소망이 하나도 없는데 그때 하나님이 홀로 바울 앞에 딱 나타나신 거예요. 바울아 두려워 마자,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하나님 앞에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여러분 문제 왔습니까? 이 응답을 받는 순간 바울은 엎드릴 때 이유가 있었어요. 하나님 왜 이런 풍랑을 주셨습니까? 이 계획이 뭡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이건 환난이 아닙니다. 엄청난 축복이라는 거예요. 문제가 아닙니다. 엄청난 응답입니다. 보세요. 문제와 응답은 영적으로 직결되어 있다. 근데 문제는 문제는 눈으로 보이지만 응답은 아직 영으로 보이는 거죠. 육신의 눈으로는 문제만 보이나 믿음의 사람은 문제 속에 반드시 응답이 따라온다는 걸 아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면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하나님께서 너에게 말씀하시느니라. 아이, 놀랍잖아요. 말씀 속에 문제의 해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 속에는 항상 응답, 영적으로 직결되어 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내 앞에 증인이 돼야 돼요. 내 영이 내 육신 앞에서 증인이 돼야 돼. 영나, 왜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염려하지 마라. 너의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다. 강하고 담대하라. 어차피 피할 수 없잖아요. 이왕이면 이백칠십육 명 앞에서 당당, 당당해야 될 거 아니에요? 죽을 때 죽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타이타닉호가 물에 침몰해 수많은 사람들이 막 물에 쓸려가고 죽음을 향하여 가는데 끝까지 찬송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끝까지 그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소망의 찬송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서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서밋 앞에 증인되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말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말하, 말해야, 말해야 수 있으리라. 처음부터 가지고 왔어요. 할 수만 있으면 서밋 앞에 서야 돼요. 왜? 우리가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세상 서밋 앞에, 두렵고 멸망해가는 세상 서밋 앞에 영적 서밋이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셨다. 그 말을 할 수 있겠냐 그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미 본 거예요. 결론을. 감사하잖아요. 근데 누가 봤냐? 이삼칠 나라 모든 사람 앞에. 그렇죠? 이백칠십육 명. 이백칠십육 명 나아가서 이삼칠 나라 모든 사람 앞에 증인이 되라. 모든 그 상황을 다 목격했거든요. 소망이 없습니다. 한 사람이, 여러분이 안심하라. 하나님께서 너의, 너의 행하는 모든 자를 내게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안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 내게 주신 말씀대로 되리라. 우리가 이 말 한마디 하고 설령 죽더라도 그런 응답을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이 층이 얼마나 멋있어요. 한번 왔다 간 인생 속에서. 근데 바울은요, 이백칠십육 명을 데리고 이 증인 데리고 로마로 들어갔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역사의 주인공. 얼마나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불렀습니다. 한 가정의 주인공 될 수도 있고 한 직장에서 주인공이 될 수도 있고요. 한 문제 앞에서 만민 앞에 주인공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주님 여러분 안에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이 시대를 살릴 유일한 전도자입니다. 세상은 두려워하고 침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건져낼 사람은 대통령도 없습니다. 예비 대통령 후보자도 다 두렵고 떨릴 뿐입니다. 그들은 예, 대통령만 되면 모든 게 다 될 줄 알고 이미 한, 한 대통령을 안 보는 거고 자기는 뭔가 대단해 할 것 같은. 속지 마시고 그분들을 뭐 미워하라 그 말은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의 일을 하는 거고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버리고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분별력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인이시요 우리의 리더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분입니다. 하나님, 날로 형용하는 이 변종 코로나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의 그리스도가 피가 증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우리와 우리의 자녀를 지켜줄 뿐만 아니라 세상 살리는 데 쓰임 받으시도록 바울같이 담대히 말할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